스티븐 스필버그는 어떤 사람인가요?
상업적인 그리고 미국적인 헐리우드 영화 문법은 2000년대 이전에 다 완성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걸 완성시킨 사람 중에 하나가 이제 스필버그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이후에는 좋은 의미로 영화 문법들을 파괴하는 형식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서 가끔 가다가 뭐 생각이 안 날 때 펴보는 정석 같은 그런 감독님, 스토리보드 작업할 때, 콘티 작업할 때 틀어놓는 영화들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아니요, AI는 아니고 네, 제일 많이 틀은 거 뮌헨.
그게 AI가 그 중에 하나. 그건 아니에요? <laughs>
그래서 우리 그 scripter가 콘티 회의하다가 뮌헨 신물이 난다고 <laughs> 키지 말라고 <laughs> 네, 그랬던 적도 있습니다.
이 영화에서 강렬했던 것들이 그 순간순간 등장하는 대사였어요. 저 개인적으로는 그 보리스 삼촌이 예술과 <laughs> 가족 중에서 계속 갈등을 할 것이다. 그리고 그것이 너를 반으로 갈라놓을 것이다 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사실은 이게 스필버그가 영화에 대한 예찬을 계속 하는 것 같지만 그 중간중간에 그런 일종의 경고문 같은 것들이 또 등장을 합니다. 여기에. 영화라는 게 얼마나 많은 또 상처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중간중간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, 감독님은 어떤 명대사일까? 좀 기억에 남는 대사나 그런 어떤 순간들이 있으셨나요?
어머니가 얘기해 내 마음을 따라 살아라, 그 대사도 정말 중요한 대사라고 생각을 해요. 훌륭한 영화 감독들은 이제 좌뇌와 우뇌 그리고 논리와 직관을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야 된다고. 그 중에서도 저는 가장 더 영리하고 더 강한 힘이 저는 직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을 받을 때가 있어요. 어머니가 얘기한 허트는 전 직관이라고 해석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용기 있게 따라가라, 그런 뜻이었다고 생각해서 저한테도 하는 말 같아가지고 마음에 남았습니다. 사실 저는 이 영화를 한 며칠 전에 한번 봤는데 정말 계속 생각이 났었어요.
영화 엔딩이?
마지막에 만난 사람이 존 포드 감독이란 말이죠. 그런데 존 포드 감독은 영화에 있어서 어떤 서사나 텍스트를 넘어서 영화로 표현할 수 있는 영화적인 도구들을 되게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그 시절의 감독이잖아요. 그리고 현대 영화의 시작점 같은 분인데 스필버그는 그것의 완성을 한 사람이란 말이죠. 완전히 세대가 다른 현대 영화를 시작한 사람과 완성한 사람이 할아버지와 청년이 돼서 만나가지고 정말 짧은 가르침을 주고 그 가르침을 받고 나가는 장면을 영화로 만든 사람이 그 지금 저 화면 루페 뒤에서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. 스필버그가 그걸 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영화만 할 수 있는 일 같아요. 이제까지 이 파벨만스 영화가 영화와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 삶과 영화를 가르는 울타리에 문을 열리는 느낌이었어요. 스필버그 본인은 전 세계 어떤 영화 감독 못한 본인만 할 수 있는 걸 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영화로 다시 이런 체험을 못할 것 같아요. 영원히. 보통 영화에서 볼 수 없는 이상한 기분을 계속 느꼈어요. 그리고 좀 기이한 체험이었어요, 저는.